전국에 있는 아파트 두 채 중에 한 채가 20년 이상 된 노후 아파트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만큼 좀 재건축이나 관련 개선이 시급한 상황인데 윤석열 정부가 사실 취임 초부터 노후 계획도시 정비에 대해서 강조를 해왔잖아요. 지금 어떤 과제가 있나요?
네, 노후 계획도시 재정비 추진 경과를 좀 살펴보면 이게 국정과제로 제시가 되기도 했고 시계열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2022년 5월에 1기 신도시 정비와 관련해서 민관 합동 TF가 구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2023년 12월이 되면 특별법이 제정이 되고요. 2024년, 그러니까 올해 들어서 급물살을 타기 시작했는데 4월부터 특별법이 본격적으로 시행이 됐고 5월부터는 1기 신도시 선도지구 어떻게 선정을 할 것인지 그에 대한 계획을 밝힙니다. 8월에는 노후계획도시 정비와 관련해서 어떻게 해나갈 것인지 기본안이 마련이 됐고 평촌 등의 지역에서 이 정비계획이 공개가 됩니다. 해당 지역의 관심이 상당히 높았는데 9월에는 1기 신도시 중에서도 특히 분당과 일산 관련한 정비계획이 공개가 돼서 해당 지역에서 아주 높은 관심을 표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난 4월부터 이미 노후계획도시 정비와 지원에 관한 특별법이 시행에 본격적으로 들어갔는데요. 이 정비 특별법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 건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특별법의 대상은 이 택지를 조성한 후에 20년 이상이 흘러갔고 또 이 100만 제곱미터 이상을 조성해 놓은 그런 대규모 택지일 경우에 이에 해당이 되는데 노후주택은 조속히 정비를 하겠다. 이 원칙은 굉장히 뚜렷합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그런데 하나는 해당 지역의 인프라가 낡아서 실질적으로 주민들의 거주 환경이 좋지 않다. 이 부분에 대한 지적은 꾸준히 있었고요. 다른 한 가지는 최근 들어서 가파르게 상승했던 집값 상승, 이 원인은 공급 부족이 있었다. 이런 것들에 대한 현장의 수요를 채워주겠다는 게 정부 구상입니다. 그래서 노후 계획도시 정비 특별법도 결국은 통합 정비를 통해서 자족 기능을 강화하는 그런 도시를 만들겠다는 건데 도시의 기능을 전반적으로 한 단계 끌어올리겠다는 게 종국적으로 정책이 가지고 있는 목표입니다. 구체적으로 재건축 안전진단을 한다라면 이런 노후 도시를 특별히 재정비를 하는 그런 사업에 해당이 된다면 안전진단을 공공성을 확보했다 이렇게 판단할 경우에는 면제를 해드립니다. 용적률도 최대 500%까지 인정을 해서 해당 지역의 사업성을 늘려주기로 했고요. 리모델링의 경우에도 가구수를 20%까지 늘려잡을 수 있도록 확대를 합니다. 역시 용적률과 마찬가지로 사업성을 높여서 해당 지역의 사업이 빠르게 추진될 수 있도록 돕겠다는 취지고 통합 심의를 한다, 각종 절차를 간소화한다 이런 내용도 들어있는데 이게 말로는 쉽지만 사실 이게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공기가 상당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정부가 정책적으로 법안 내에서 실정법 내에서 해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정책적 배려는 다 하고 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한 상황입니다.
저희가 일기 신도시, 일기 신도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기는 한데 이미 일기 신도시가 30년을 넘어갔기 때문에 신도시라는 단어를 붙이기가 좀 민망할 정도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일기 신도시 재건축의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재건축 추진 현황은 어떤가요?
네, 일기 신도시 정비에서 선도지구라는 게 먼저 선자를 씁니다. 어느 아파트 단지를 먼저 해줄 것인가 이걸 선정하는 건데 해당 지역에서도 워낙 노후화가 진행이 된 아파트 단지가 많은 데다가 먼저 선정이 되면 공기를 당연히 단축시키는 시범적인 사업이 될 테고 정부도 정책적 배려를 많이 한다고 하니까 경쟁이 치열한 상황이거든요. 총 162개 구역 중에서 99개 지역이 제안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만큼 현장의 관심이 뜨겁다는 뜻이고 99개 구역 중에서 총 15만 3천 호 정도가 여기에 해당을 하게 되는데 동의율을 보면은 어느 지역에서 특별히 이 사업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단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보면 동의율 90%가 넘어간 분당 지역이 사업성으로도 우리 지역은 해볼 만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다음에 평촌도 거의 86% 이상이니까 90%에 근접한 상당히 높은 동의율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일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산의 경우에도 높은 동의율을 통해서 개발이익이 큰 쪽이 상대적으로 적극적이구나 이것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 평촌 같은 지역에서도 사실은 그 지역의 대장단지가 빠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동의율이 나왔다는 건 해당 지역의 주민들이 얼마나 이걸 원하는 사업인가 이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네, 이런 일기 신도시 외에도 전국적으로 노후 계획 도시가 정비 확대됩니다. 이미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있는 곳도 있고 또 예정을 하고 있는 곳도 있는데 지역별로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전국 단위로 좀 시야를 넓혀서 보면 노후 계획도시 정비 협의체가 일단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역의 의견을 수렴하고 논의할 수 있는 채널로 정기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지역에 따라서 또 그 동네에 따라서 필요한 방식의 개발이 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일 겁니다. 이걸 동네별로 좀 나눠서 보면요. 부산과 인천 지역이 아무래도 비중이 큰 편입니다. 워낙 오래전부터 개발이 되기도 했고 현장의 노후화가 그만큼 빠르게 진행이 된 상황이기도 해서 그럴 텐데 그 밖에도 수원 영통이나 용인 수지, 안산의 반월 같은 그 수도권 지역에서도 이런 것들이 관심이 크고 좀 상대적으로 빠르게 관련 사업이 진행될 수 있는 지역으로 꼽힙니다.
노후 계획도시가 14곳인데요. 기본 계획 수립에 대한 용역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외부에서 보는 전문가들의 의견을 두루 수렴하는 과정이 좀 진행이 될 것으로 보이고 수립 예정지도 이미 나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보면 대전이나 김해, 창원, 또 양산, 울산, 전주, 구리, 제주, 시흥 등 9곳인데 전국의 어느 지역에 편중돼 있다 이렇게 평가하기 어려울 정도로 전국이 고루 분포가 되어 있고요. 광역 기초나 수도권 지방 이런 것들이 이 구분해서 의견을 수렴하고 지역의 사업이 진행돼야 한다는 게 현장의 의견이기 때문에 앞으로 공론화해가는 과정에서 이런 것들이 좀 반영이 될 것으로 보이고 찾아가는 컨설팅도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인구가 많이 빠져나가는 지역인지 유입되는 지역인지 서울 수도권과 얼마나 가까운지 뭐 해당 지역에 관련해서 산단이 조성이 돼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꼼꼼하게 고려를 하게 될 테고 전국의 노후 계획도시 정비가 순차적으로 확산이 되어 나가면 우리가 걱정하는 이른바 지방도시 소멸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속도를 좀 늦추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이쯤에서 노후 도시가 어떻게 개선된다는 건지 궁금한 분들 많을 겁니다. 오래된 아파트들의 환경이 좀 나아지고 녹물이 나오지 않고 뭐 이런 정주여건 개선은 물론이고 전반적으로 정부가 원하는 방향이 있을 텐데요. 이번에 청사진과 관련한 가이드라인 먼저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전국의 노후 계획도시 대상 지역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올해 6월을 기준으로 111개소입니다. 근데 2030년이 되면 이걸 148개소까지 늘리고 2040년에는 225개소까지 늘릴 것이다. 이게 정부 구상인데 국토부는 일단 미래도시, 재창조의 도시 이런 것들을 컨셉으로 잡고 앞으로 미래도시로서 인프라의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미래도시라고 하면 약간 공상과학 만화에 나오는 것 같은 그런 컨셉으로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아주 구체적으로 현재 구현되고 있는 기술들이 총합적으로 도입이 되는 그런 도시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디지털 기반을 강화한 그런 플랫폼도 운영을 하게 되고요. 여기에서는 자율주행이나 아니면 도심형 모빌리티 이동 서비스, 항공형 이동 서비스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도시를 만들어 보겠다는 게 정부 구상입니다. 민관이 협력해서 함께 운영할 수 있는 그런 거버넌스 체계도 구축을 하고요. 민간이 주도해서 사업 관련해서 여러 가지 사업 구상을 하면 지자체가 지원하는 이런 방식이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도심의 항공택시 이런 것들이 먼 미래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채산성을 어떻게 확보할 수 있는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한 그 문제가 해결이 되면 사실은 상용할 수 있는 기술은 지금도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게 현장의 반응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아마 전국적으로 시범도시를 선정해서 진행을 하고 이런 것들이 현실성이 높다 생각을 하면 아마 전국적으로 이런 것들 확산해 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전국적으로 더 확산이 된다면, 그리고 또 지금 앞서 살펴주신 대로 여러 지역에 이런 대상지가 분포돼 있기 때문에 이제는 각 지자체가 나설 차례인데요. 정비 기본 계획을 아마 수립하게 될 텐데 여기에 대한 기준도 있겠죠?
네, 기준도 있습니다. 수립 기준과 원칙을 말씀을 드리면 좀 더 명확하게 이해가 되실 텐데 주요 유치업종을 보면 일단 지식기반 서비스 같은 것들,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을 중심으로 하겠다는 원칙이 뚜렷합니다.
네.
지자체가 한 번 인재가 들어오면 정주형으로 여건이 좀 형성될 수 있도록 일자리와 인프라와 미래도시의 기능을 한 번에 융복합하겠다 이런 구상을 가지고 있는데 정주 환경을 향상할 수 있는 계획 이런 것들도 점차 기준을 제시해갈 예정입니다. 공공기여금의 어떤 산정 절차도 명확하게 해서 누가 얼마를 부담하고 어떤 부분이 어떻게 기여하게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손익표를 명확하게 하겠다는 뜻이고요. 주거나 상업 또 일자리 관련해서 이 복합화할 수 있는 도시의 기능을 부여하겠다. 이게 잘 된다면 지방 소도시들이 살아날 수 있는 어떤 그 솔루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내용이고요. 용도 지역을 변경한다, 이 도시 혁신구역으로 지정한다 이런 것들도 기존에는 사실 변경이 어려웠는데 앞으로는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가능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또 정비사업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용적률을 상향 조정해주겠다. 이 부분도 굉장히 현장에서는 반응이 좋은 내용들인데 역시 건설을 해서 사업성을 확보하는 데에는 이 한정된 면적을 몇 층까지 올릴 것이냐, 얼마나 집적도를 허락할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 관건이 될 텐데요. 용적률 상향에 대한 내용도 담겨 있습니다. 아울러서 리모델링 관련 특례 같은 것들도 포함이 되니까 지방의 소도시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리고 지방에 오래되어서 기반이 좀 무너지고 있다고 생각됐던 산업단지 중심의 큰 도시들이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재건축 사업은 해당 지역의 주민들만 좋은 것이 아니고 경제적으로도 가치를 가집니다. 노후계획도시 재정비를 통한 경제적인 가치, 기대 효과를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네, 최근 들어서 지방 건설사들 어렵고 지역경제 참 어렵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죠. 그리고 소상공인 자영업자들도 경기가 참 체감하는 경기가 얼어붙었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재건축이 이루어지고 투자가 시작된다는 건 해당 지역의 경제가 살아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재건축으로 주택이 이제 낡았던 것들이 새로 공급이 된다면 일단은 수급 불균형이 해소된다는 게 시장에 주는 가장 큰 메시지일 거고 주택가격도 장기적으로는 공급이 늘어나면서 안정화될 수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이 부동산 시장 전체의 안정화에 기여할 것으로 보이고요.
재건축 사업은 일단 재건축한다고 터파기 작업까지만 한다고 해도 인력이 대거 필요할 테고 가서 식사를 할 테고 해당 지역의 주유소들도 잘 되겠죠. 그리고 사람들이 정주하는 여건이 되면 해당 지역에 죽어가던 상권들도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물론 일자리 같은 것들이 받쳐줘야 한다는 전제가 필요하기는 합니다만 건설업 관련해서 다양한 일자리들이 창출되기 시작하면 해당 지역의 작은 가게들도 살아날 거라는 게 정부의 구상이고 재건축 지역의 상업시설이나 인프라가 확충이 되면 당연히 그쪽으로 살기 편해지니까 정주 여건이 나아져서 상대적으로 젊은 사람들이 이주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노후 계획도시 특별법을 통해서 215만 가구의 재건축길이 열렸으니까 이 정도면 상당히 큰 규모라고 볼 수가 있겠죠. 주거 환경이 개선되고 주택 공급이 활성화된 이후에 그동안 완전히 소외되어 있던 특히 비수도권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한번 개발하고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 것으로 보입니다.